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드롱기 전자동 커피머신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, 그리고 사이즈도 딱 적당해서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림. 원두 투입량은 이백오십 그램으로 충분하고 무게는 구 킬로그램이라 안정감 있게 자리 잡음. 천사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으로 빠르게 커피를 만들어주는데 아침마다 카페 부럽지 않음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출시된 최신 모델이라 그런지 기능도 완벽함. 매일 아침의 시작을 특별하게 만들어줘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필립스 가정용 커피머신 일이이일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침에 커피 한 잔 뽑아보니까 향이 장난 아니야. 집에서도 카페에서처럼 진한 에스프레소를 즐길 수 있어 대박임. 사용법도 엄청 간단해서 버튼 몇 번 누르면 끝. 게다가 디자인까지 깔끔해서 주방에도 딱 어울림. 이제 아침마다 커피 사러 나갈 필요 없겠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필립스 바리스티나 에스프레소 전자동 커피머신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건 가전 소비 전력부터 천오백오십 와트로 강력하네. 십육 바의 추출압력이라니 진짜 카페 퀄리티의 커피 맛을 집에서도 즐길 수 있음. 사이즈도 아담해서 주방 어디에 두어도 깔끔하게 잘 어울림. 블랙 컬러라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뭐 하나 빠질 게 없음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